하나님 말씀 같이 봅니다. 사사기 3장 26절에서 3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의 기다리는 동안에 에훗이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라로 도망하니라.
그가 이르러 에브라임 산지에서
무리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 대적 모압 사람을 너희의 손에 붙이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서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잡아 지켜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에 모압 사람 1만 명 가량을 죽였으니 다 역사요 용사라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였더라.
그날에 모압 사람이 이스라엘의 수하에 항복하매 그 땅이 80년 동안 태평하였더라.
에훗의 후에 아낫의 아들 삼갈이 사사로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아멘.
아멘. 에훗이 오늘 여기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 했잖아요. 예, 그들이 기다린다 이 말은 그 신하들이 기다렸다 이 말이에요. 모압 왕을 죽이고 난 다음에 모압 왕을 에훗이 죽이고 그를 화장실에 집어넣고 문을 잠가놨잖아요. 그러니까 왕이 화장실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는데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때 이제 에훗이 도망을 갔어요. 그래서 왕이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이 에훗이 도망을 가서 스이라로 도망을 했다. 그 스이라는 에브라임 산지다. 그래서 에브라임 산지에서 이 에훗이 나팔을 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이 에훗을 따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에훗이 앞장을 서서 이제 두 가지 말을 해요. 첫째 뭐냐면 나를 따라라. 나를 따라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 보세요. 예를 들면 나를 따라라 그러면 하나님이 저 모압을 누구 손에 붙였다 그래야 돼요?
내 손에 붙였다. 그러니까 너희들을 날 따라라. 이렇게 되는 게 상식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에훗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내게 붙였다 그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저 모압을 너희 손에 붙였다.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뭐냐면 무슨 일이든지 혼자 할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혼자 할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고 할 수 있는 것은 유일하게 뭐냐면 함께 할 때 이루어지지 함께 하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손바닥도 마주쳐야 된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뭐 나쁜 짓이든 뭐든 도둑질도 손발이 맞아야 된다 그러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 되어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축복이 뭐냐 하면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도예요. 기도. 기도를 하고 나니까 그 기도에 힘이 생기니까 믿음이 생기니까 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믿음의 확신이 생겨서 움직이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기도가 안 하면 힘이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 백성들도 뭐냐면 누구를 쫓아가고 누구를 따르냐에 따라서 전혀 상황과 환경이 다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도 또 우리나라 수준이, 대한민국 수준이 전 세계에서 뭐냐면 뭐 쉽게 말하면 좀 뭐라 그럴까, 뻥을 쳐야 된다 그럴까? 그 뻥을 치는 것도 아니라 할지라도 거의 세계에서 제일 잘 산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 정도로 우리가 잘 살아요. 어제 이제 우리 장로님, 최 장로님 심방을 하는데 장로님이 그래요. 이제 장로님이 임상실험약을 받는데 그 약 한 번 이렇게 주사 맞는 약이 뭐라 그럴까, 미국에서는 한 1억 정도 된다 그래요. 한 번 맞는데. 그런데 그 약을 이제 나라마다 줄 때 약의 약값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나라 경제 수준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약값을 측정한다 그래요. 그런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약이 우리나라에서 투입되어지고 이렇게 하면 한 번 맞는데 4천만 원 정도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장로님은 이제 그 삼상 임상 실험이기 때문에 공짜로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자 보세요. 그러니까 미국은 그 한 번 맞는데 약값이 1억, 우리나라는 4천만 원. 그러면 쉽게 말하면 미국 사람들의 연봉 1억 받는 것과 우리나라 사람들 연봉 4천만 원 받는 게 수준이 같다라는 거예요.
생활 수준이 비슷하다. 미국은 1억 정도 받아야 우리나라는 400만 원 정도 받아. 이게 생활 수준하고 비슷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뭐냐면 대기업 좀 다니고 하는 사람들은 연봉 5천, 6천, 현대 같은 경우에는 1억이 다 넘어가잖아요. 현대, MBC, KBS, SBS 이런 데 다니면 연봉이 그 1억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수준이 전 세계에서 제일 높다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북한은 어떨까요? 북한은 전 세계에서 수준이 제일 낮은 곳이잖아요. 똑같은 민족이고 백성인데 그 이유가 한 가지였거든요. 우리가 대한민국이 세워질 때에 이승만 대통령이 한마디 했단 말이에요. 그 얘기가 뭐냐면 공산주의 안 됩니다. 공산주의 안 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공산주의자들이 우리나라에 너무너무 많았단 말이에요. 인구가 한 1000만 정도밖에 안 되는데 300만 정도가 공산당원이었단 말이에요. 그 공산당원이었는데 그 가족들까지 하면 한 500만, 600만 명이 공산당원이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도 이승만 대통령이 공산당은 안 됩니다. 공산주의는 안 됩니다. 그랬더니 국민들이 그의 말을 들어가지고 전쟁을 했잖아요. 6.25 사변 계속 3년 동안 싸웠잖아요. 그리고 1년 동안은 한 6개월 정도는 북한과의 싸움이었어요. 북한. 그 다음에는 2년 반 정도는 중국과의 싸움이었어요. 북한 공산당은 다 무너져 버렸고 중국과의 싸움. 그래서 6.25 사변은 두 나라, 우리가 미국을 덧입어 가지고 북한도 이기고 중국도 이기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잘 사는 거예요. 예. 만일에 그때 이승만 대통령의 얘기를 안 들었다면 우리나라가 지금 북한처럼 저렇게 됐을지도 모르고, 더 나아가서는 북한처럼 저렇게 되는 게 아니고 티벳이라든지 키르기스탄처럼 우리가 나라도 없이 이 땅이 이제 우리가 중국이 돼버릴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럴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왜냐하면 티벳도 2천만 밖에 안 되고 키르기스탄도 2천만 하고 우리도 비슷한데 우리가 이기니까 이렇게 잘 살게 된 거예요. 누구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한 명이 공산주의 안 됩니다 그랬더니 그 하나님의 사람의 얘기를 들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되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훗의 말을 듣는 거예요. 야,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이 모압을 너희 손에 붙였다. 그랬더니 이들이 일어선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믿음이 없고 기도를 하지 않아서 믿음이 없었다 그러면 18년 동안 모압을 섬겼으니까 하나님께서 붙였다 그러면 에이, 뭔 소리 하는 거야. 하나님이 붙였으면 우리가 18년 동안 모압을 섬길 수가 있어? 절대로 안 되지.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기도 안 하고 믿음이 안 생기면 그런 역사가 이루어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 모압은 요단강 동쪽에 핵심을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 땅으로 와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막 토지를 빼앗아 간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도 똑같아요. 우리 일제시대 때 뭐라면, 일제시대 때 이 대한민국에 일본 군인이 한 30만 명이 있었단 말이에요. 만주하고 전부. 그래가지고 일본이 손들고 나니까 미국이 한국의 군인들을, 미국 군인들이 한국에 들어온 거는 뭐냐면 일본 사람들, 일본 군인들을 다 쫓아내기 위해서. 그래서 미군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미군이 들어온 것을 엄밀하게 따지면 해방군이 해방군. 일본 군인들을 무장해제시켜가지고 일본으로 다 쫓아보내기 위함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역사를 또 거짓말하는 거예요. 미군이 점령군으로 왔다. 아니, 일본이 우리나라에 일본 군인이 있어서 그들을 무장해제시키고 일본으로 쫓아보내기 위해서 미군이 들어왔는데 미군이 우리를 점령하려고 들어왔다고 이런 식으로 국민들한테 오도를 하니까 국민들은 벌써 그것이 80년 전 얘기니까 들으면 그런가? 이런가? 헷갈리게 만든단 말이에요. 이런 잘못된 얘기를 따라간다든가 하면 또 우리가 어려움에 빠지는 그런 현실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에훗이 자, 하나님 우리 손에 붙였다. 그들이 여기 땅에 힘센 사람들 막 이렇게 와 있지만 그들을 대장해서 싸워라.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어나 가지고 이 모압 백성들을 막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압 사람들이 야, 이놈 여기서 다 죽겠다. 우리도 도망가자. 쉽게 말하면 일제시대 끝나고 난 다음에 일본이 항복하고 난 다음에 일본이 야, 우리 일본으로 도망가자. 여기 있다가는 큰일 나겠다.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무장해제하고 일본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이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이제 모압의 이 용사들이 이스라엘 땅에서 모압으로 도망을 가려 그래요. 그러면 모압으로 도망가려 가려면 뭐예요? 요단강을 건너가야 되잖아요. 요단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그때는 요단강이 요새처럼 뭐 또랑강이 아니고 한강처럼 이렇게 큰 강이었는데 거기를 나루터가 있다. 오늘 여기 보면 말씀 보면 나루터라고 해요. 나루터 28절 한번 보세요.
28절 보면 무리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 대적 모압 사람을 너희 손에 붙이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잡아 지켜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일로 이제 글로 지나가면 이 나루터에 와가지고 거기 지나가는 모압 사람들 용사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뭐냐면 용사요, 역사요, 막 힘세고 능력 있는 이런 사람들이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을 이 나루터에서 지켜가지고는 하나도 못 넘어가도록 다 죽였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이 바로 뭐냐면 한 10,000명 정도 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되어지니까 보세요. 이렇게 되어지니까 이 모압의 장용사들 10,000명을 죽여버리니까 이 용사들 10,000명은 군사들의 지도자잖아요. 그러니까 뭐 요새로 말하면 장교가 되죠. 장교가. 그러면 우리나라에, 자 보세요. 우리나라도 똑같아요. 우리나라도 한 50만 명의 50만 명 정도의 그 군인이 있는데, 50만 명 군인이 있는데 그 중에서 10,000명 정도의 장교들을 죽여버리면 우리나라 군인들이 힘을 쓸까요? 하나도, 장교가 없는데 어떻게 힘을 다 써요? 그 다 망해버리는 거죠. 50만 명 중에 10,000명의 장교를 죽이면 군인들, 장교들 다 죽는 거잖아요. 50만 명에 10,000명 정도면 5명 중에 1명을 죽이는 건데, 군인 전체 중에서. 그러면 장교가 5만이 될까요? 안 되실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장교들을 그냥 군인들을 용사들을 다 죽여버리니까 모압이 전쟁을 할 힘이 없는 거지. 장군들이 다 죽어버렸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80년을 태평했더라. 네. 그리고 이들이 또 그 다음에 오늘 여기에 본 말씀 마지막에 보면 31절에 보면 에훗의 후에 아낫의 아들 삼갈이 사사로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했더라. 이제 모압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편안하게 사는 게 아니고 이 블레셋으로부터도 편안하게 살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고 믿음으로 달려가니까 이 삼갈이라는 사사도 하나님이 또 일어나게 해가지고 블레셋으로부터 지켜준 거예요. 그래서 뭐냐 하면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믿음으로 따라가고 누구 말을 따를 것이냐. 하나님의 사람들의 말을 따라가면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셔서 하나님께서 평안한 삶을 허락해 주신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또 죄짓고 자기 맘대로 하면 또 어려움 빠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한번 보세요. 4장 1절, 내일 아침에 볼 4장 1절 한번 보겠습니다. 에훗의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또 악을 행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악을 행한다는 거예요. 자기 맘대로 산다는 거예요. 자기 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맘대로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좋은 대로 막 쫓아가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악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어려움을 빠지게 되어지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지 않아서 그들은 또 고난에 빠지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첫째로는 하나님의 사람이 누군가, 또 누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이 그를 세웠는가 안 세웠는가, 이 하나님을 쫓아갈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기도를 열심히 해야 돼요. 기도를 열심히 해야 믿음이 생긴단 말이에요. 믿음이 생겨야 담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를 열심히 하게 되고 믿음이 생겨지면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들어요. 네, 그래가지고 뭐냐면 이 에훗이 자, 모압 사람들 다 죽인다, 이제 그들과 싸운다, 하나님이 그들을 너희 손에 붙였다. 그러니까 힘이 좀 없는데 믿음이 할 수 있다, 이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어나니까 모압 백성이 막 도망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 용기도 생기고, 믿음이 있어야 담대함도 있고, 믿음이 있어야 행동으로 옮겨지지. 이 믿음이 없어서 행동으로 옮겨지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없다. 그래서 믿음으로 열심히 기도해서 이렇게 힘을 키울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고 담대함을 얻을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 쫓아서 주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나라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믿음의 사람들의 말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